덕선이하고 제주도 올레시장 왔습니다. 올레시장 Let's go let's go 올레시장 let's go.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흑돼지 꼬치 먹어야 돼.
올레 올레. 아, 생선 말린다. 선풍기로 이렇게. 와, 신기하네. 와, 선풍기로 생선을 말립니다. 아, 제주도 초콜릿. 와, 특산품 많이 판다. 귀여운 거 많노. 유명한 마농통닭. 어. 우. 천지야. 맛있는 거 너무 많다. 어, 맛있는 거 천지다, 천지.
물방울떡.
오, 물방울떡. 이것도 나중에 먹자. 오, 너무 신기한데?
그래서 나도 한번 먹어보고.
오, 너무 신기하다. 막걸리 많다. 이야, 제주도 막걸리. 한라봉 막걸리. 오, 제주도 술도 팔고요. 강아지, 멍멍이.
자리 지키고 있다.
아, 멍멍이 시장 지킴이. 안녕. 멍멍이 안녕. 반가워. 생선 지키나. 우리 멍멍이 생선 지킵니다. 귤 하르방. 오, 되게 신기하네. 가자. 와, 물고기. 우와, 대박이다. 대박.
제주도는 이게 정가로 이렇게 딱 써놓는다대.
우와. 우와. 지기네. 오, 흑돼지 철판구이. 어? 그래, 하나 먹자.
꼬치, 흑돼지 꼬치.
우와. 어, 뭘로 먹을래? 나는 매운맛. 나는 매운맛. 어, 와. 맛있겠다.
엄청 맛있어.
우와. 예, 감사합니다. 오, 흑돼지 꼬치구이 먹어보겠습니다. 흑돼지 꼬치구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오, 왜 유명한지 알겠다.
안에 뭐 들었어요?
그냥 버섯, 버섯 들어있어요, 버섯.
아, 버섯.
흑돼지 고기를 버섯, 버섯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구워가지고. 네. 달달하게 찌기네. 멍멍이니 뭐하노? 그것은 뭐하는데?
뭐하노?
엄마 기다리나? 아, 랍스타 구이 하나 먹으면 안 되나? 대박. 와, 치즈 이거.
아직 준비 안 된 것 같아.
와. 아, 튀김집에 왔으면 튀김집에. 불타는 닭꼬치, 흑돼지 에그 폭탄, 콩오징어 만두. 어. 와, 이 뭐야? 와. 꼬치 있어요, 꼬치. 닭꼬치 있어요. 오, 맛있는 거 너무 많다. 이거 하나 먹을까? 이거 하나 먹자. 아, 어, 예, 예.
문어 라끼롤.
어,
요 옆에 거는 새우 라끼롤. 새우가
어.
밑에도 세 개 다 됐습니다.
들어가서 흑돼지로 말아놓고.
만두 보고 가세요.
문어 하나 주세요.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우와. 오, 맛있겠다. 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야, 문어. 문어통 만두튀김. 와.
카츠, 카츠.
와. 밥 없나?
밥 먹고 싶은 맛이야?
어허.
<laughs>
하얀 쌀밥에 이거 먹고 김치 딱 먹으면 기가 막히자.
어. 음. 음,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주세요.
와. 그럴까?
네.
음. 봐봐. 음.
오, 이게 굵은 게 문어구나.
음.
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껍데기 먹어봐.
음.
진짜 맛있다.
문어를 돼지고기로 말았다고.
맞아. 진짜 맛있어. 엄청나게 맛있어. 흑돼지 에그 폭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흑돼지 에그 폭탄. 와, 보세요. 오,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 맛없는 게 없다. 다 맛있다. 엄청나네.
네 병에 만 원, 한 병에 삼천 원.
음. 그래?
두 개 사면 육천 원이 되겠지? 그럼 네 병을 사야지.
그래, 네 병을 사라.
그래. 망고.
어. 망고 아니지.
어, 아니야?
원래 전복빵. 물방울떡, 물방울떡. 물방울떡. 물방울떡 먹어보자.
응.
흑당 시럽.
시럽.
음.
어, 시럽을 선택을 해야지. 나는 흑당 시럽. 그 한라봉 베이스 흑당 시럽.
한라봉 베이스.
어.
한라봉 소스는 내꺼.
난 흑당.
흑당은 덕선이 거. 콩가루. 어, 콩가루. 예쁘다, 야. 오.
흑당.
예쁜데? 먹기 아깝다. 보자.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음료수를 네 개나 샀지요. 왜냐면 네 개를 사야 할인을 받으니까. 착즙 주스, 천혜향하고 뭐 망고하고 뭐 엄청나게 음, 많이 샀습니다.
청귤, 망고, 물방울떡.
그리고 우리가 또 물방울떡 이렇게 샀습니다. 시식 한번 해볼게요. 뭐 어떻게 먹는 거라 그랬지?
잘 비벼서.
이거를 으깨나? 오, 오, 아, 이렇게.
이렇게 시럽이랑 같이.
어, 이렇게. 희한하다. 나 처음 먹어본다, 이거.
자, 물방울떡. 음! 젤리에 딸기 향이 나는데 달달한 그 저기 귤 소스가 있는데 콩가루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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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온다는 뜻인가?
뭐 저 태어나 처음 먹는 맛이다.
아,
어, 희한한 맛입니다. 덕선이는 기본, 기본, 기본 맛.
응, 아주 기본이.
흑당에
가루를 이렇게 해서
덕선이는 기본 맛을 시켰습니다. 흑당 소스에 콩가루까지 먹어보세요. 자, 한라봉 착즙 주스.
흔들어야지.
아, 흔들어야 되나?
어.
한라봉 착즙 주스. 시원하게 한 잔. 오, 그냥 과일을 마시는 느낌이네요.
어우.
주스랑 틀리네, 진짜로.
음.
일반적으로 사, 오렌지 주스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런 맛이 아니다.
음.
그냥, 그냥 과일을 진짜 마시는 느낌이야.
음.
오, 엄청 시원하고 맛있네. 오, 오메기 떡 전문 제일떡집. 오, 오. 어느 거 먹을 거야? 뭘 그래 고민하노? 다 똑같아 보이는데.
다 다른데.
틀리나?
얘는 이게 있고 얘는 이게 있잖아.
이거 먹자.
이거?
그래.
이거 하자.
이게, 이게 맛있어 보이네.
응.
어, 요거 하나 하겠습니다. 아, 떡선이가 오메기 떡을 좋아해서 오메기 떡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메기 떡. 나는 이거 인절미 같이 생긴 거.
안에 뭐 들었어?
음! 음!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음, 모르겠다. 뭐, 아, 파, 파 같은 거 달달한 거 들었다. 뭐, 뭔지 모르겠다.
팥. 팥.
달달해 맛있네. 음, 음.
어, 떡 따끈따끈하다.
어때?
그러네, 소가 팥이 들었네.
맞나?
음, 파당고가.
아, 그래. 달달해 맛있더라고. 맛있는 거 많이 판다. 아, 맛있는 거 엄청 많이 판다, 진짜로. 와, 이거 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저 화덕 만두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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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만두를 화덕에 구웠습니다.
아, 이거 뭐야?
네 개에 칠천 원.
야,
네 개에 칠천 원.
와,
아, 이 와인 이렇게 파는 거구나.
와, 역시 제주도입니다. 역시 제주도야. 어? 다른 과일은 없습니다. 무조건. <laughs> 오늘 덕선이하고 제주도 올레시장 완전히 먹거리 폭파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찜이납니다. 제주도 흑돼지 족발입니다. 흑돼지 족발. 우와, 이야, 전복. 이게 다 전복입니다. 우와, 다 전복이야. 대박. 와, 전복.
전복이에요. 어, 오, 이 빵이야, 이게?
응, 응.
오, 이거 사자.
그래.
오, 오징어 버터구이. 오징어 한 마리 사자.
오징어 가재빵 먹을까?
어, 대박. 바로 만들어 주시는 거구나.
오, 노란색이 아니네?
아, 그런 거구나. 어, 나중에 노란색으로 되겠지. 오, 크래미도 들어간다.
어.
대박인데. 아, 치즈랑 크래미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대박이야.
음.
오징어 버터구이.
똥 싼다.
요강에 잔돈이 있습니다. 아, 특이하다. <laughs> 요강, 요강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제 나오나 보다.
응.
우와, 설레는 순간. 와, 완성, 완성. 이야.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재빵 가자, 가자, 가자. 시장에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아. 맞지? 가재빵입니다, 가재빵. 음, 음. 가운데를 먹어야만 맛이 나올 것 같아. 음,
음, 치즈가 쭉쭉 늘어나요.
음, 맛있어, 맛있어. 와, 치즈, 치즈.
뒤에 크래미.
우와, 크래미하고 치즈, 가재빵. 버터 오징어 구이 먹어보겠습니다. 소스하고 고추장하고 두 가지 주네요. 버터 오징어. 자, 버터 오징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몸통하고 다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 딱 찍어가지고. 자, 아, <laughs>
역시 우리가 아는 그 맛이군요.
들어와. 맥주 없나? 맥주.
아, 맥주.
음, 맥주가 바로 생각나는 맛입니다. 오징어 때문에 맥주를 먹어야 하는 그런 맛이에요. 하지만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맥주는 생략.
음, 식량.
너무 맛있는데? 고추장 따로 안 찍어 먹어도 여기도 소스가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덕선이하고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구경 잘하고 갑니다. 이건 뭐야? 폭포다, 폭포. 시장 안에 폭포가 있네. 오! 동전을 안 갖고 왔구만. 물레방앗간에서 뭘 할까? <laughs> 모르겠는데.
뭐라는데?
미니 폭포가 있습니다. 시장 안에 이렇게 아담하게 예쁘게 있습니다. 어? 뭐야? <laughs> 우습다. 완전 감귤 자체. 어, 오늘 덕선이하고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올레시장.
먹방 투어 제대로 갑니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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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